안녕하세요, 아귀입니다. 자, 오늘 2025년 2월 20일 비트코인 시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내용은 어제 브리핑 드렸던 부분을 쭉 체크만 해보려고 합니다. 큰 관점에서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그렇고, 어제 예상했던 부분들, 주요했던 부분들이 어떻게 작용을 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체크해 보면서 제가 생각했던 방향성대로 순항하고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말씀드렸던 부분은 총 3가지 정도가 됐어요. 박스권의 형태, 이평선, 희망회로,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박스권의 형태라고 하는 부분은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그어서 보면 박스권이 하나 나오는데, 윗트랩, 아래트랩을 만들고 난 다음 반대편으로 쭉 미는 경향이 있다. 거기에서 중요 라인으로 보이는 건 이 라인이다. 이게 박스권 중단의 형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중단의 retest를 받고 올라가거나 혹은 중단 저항을 받고 다시 채널 하단을 찍고 올라가거나 이런 경향이 많기 때문에 중단을 지지해주면 바로 상단까지 갈 수 있는 경우도 예상해 볼 수 있겠다. 그리고 그렇게 흘러갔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렇게 봤을 때 어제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이 부분을 몸통으로 잘 지켜주면서 다시 상승을 만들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어제 말씀드린 대로 상단까지 갈 가능성이 꽤 높아졌죠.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는 중요 자리를 한 번 더 밟고 가거나 혹은 바로 다이렉트로 갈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이평선에 대해서 말씀드렸죠. 1시간봉 22평선을 기준으로 올라탄 것 같아 보입니다. 그러면 여기를 순차적으로 부셔줬을 때 위에 있는 4시간 그리고 1봉까지도 노려볼 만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. 1시간봉은 당시 retest 받고 올라타고 한 번 더 밟았지만 버텨내고 올라온 상황입니다. 이평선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을 때 한 번 더 타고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을 만들어 줄 수 있겠다 라고 보여지고 있고, 두 번의 retest 후 이대로 장대를 뽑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엔 4시간 이평선인데요. 4시간 이평선 같은 경우에 어제 돌파하지 못하고 요 언저리에 있었어요. 그런데 어제 주요 매물대를 밟고 상승하면서 계속 저항받던 4시간 이평선을 돌파한 형태로 보입니다. 돌파할 때 당시를 보면 제가 생각했던 주요 자리가 이평선이랑 겹쳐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이평선 개념으로 봤을 때나 제 기준 중요한 매물대 기준으로 봤을 때나 두 자리가 겹치는 걸로 봤을 때 이 자리는 강력한 자리라고 보이고 이 자리를 돌파했다는 것에 꽤 큰 의미를 두고 싶습니다. 마지막으로 볼 건 날봉 22평입니다. 일봉상 22평이 계속 저항을 받고 진행되던 중간에 1시간, 4시간 그리고 순차적으로 일봉 2평까지 현재 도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 일봉 2평선에서 저항 살짝 받을 수는 있겠지만 제 희망은 비비다가 큰 하락 없이 뚫어내거나 혹은 단박에 일봉상 장대로 들어 올려주는 그림 두 가지를 희망하고 있습니다.
세 번째로는 스퀴즈에 대한 개념이었는데요. 스탑 로스가 지금 위에 많다, 밑에는 어느 정도 다 털면서 왔다. 그래서 밑은 가볍고 위는 무겁기 때문에 오를 때 스탑 로스를 내면서 장대를 뽑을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나 아직은 해당 스탑 로스 자리들을 건드리지는 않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한 가지 체크해 볼 것은 새로운 하락 추세선입니다. 제가 1시간 봉에서 하락 추세선을 이어놓은 자리랑 일봉상 22평선의 자리랑 비슷한 흐름으로 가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. 이런 하락하는 추세선을 뚫어낸다면 일봉상 22평선까지도 뚫릴 가능성이 있다고 보이고, 이렇게 보이는 자리, 여러가지 관점들이 겹치는 자리는 결국 강한 자리가 될 거고, 그래서 이 부분을 돌파해내 준다면 아무래도 굉장히 유의미한 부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더불어서 일봉상으로 봤을 때 계속 돌파하지 못했던 의미 있는 돌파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꽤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하락 추세선까지 돌파내준다면 굉장히 좋은 흐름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더리움도 한번 볼 텐데요. 어제 라이브를 하면서 그린 그림이 굉장히 예뻐 보여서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. 현재 이더리움도 하락하고 있는 추세선이 하나 있습니다. 이 메인 추세선을 살짝 돌파해주는 메탈릭 생일이라고 올랐던 진짜 악랄한 빔이죠. 이때를 기점으로 굉장히 예쁜 그림이 하나 보였습니다. 어떤 그림이냐라고 하면 채널인데요. 현재 이런 식으로 채널을 그려봤을 때 하락하다가 위 트랩을 한번 주고 아래 트랩도 주고 바로 진입을 했습니다. V반등으로 진입을 했죠. 물론 폭이 크긴 하지만 시간이 굉장히 짧아서 이건 트랩으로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후 채널 하단까지 retest를 줬고 중단에서 비비고 있는 상태인데, 채널의 개념으로 똑같이 말씀드리자면 상단까지는 노려볼 수 있고 이 상단이 돌파가 난다면 전고까지 붙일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. 많은 분들이 염원하던 4K 구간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큰 채널의 개념으로 볼 때에도 괜찮은 구조를 만들어주고 있고, 작은 봉으로 봤을 때에도 비트와는 다르게 굉장히 예쁜 상승 구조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반등으로 튀어 올랐고 하락하던 형태의 구조를 만들어주다가 구조적 변화를 만들어준 후에 그 구조적 변화를 현재 깨지 않고 이 단기 채널의 형태로 봤을 때에도 여기에서 중단을 비비고 있는데 중단을 비비다가 올라타면 상단 혹은 돌파까지도 볼 수 있고, 그랬을 때 우리가 예상했던 큰 채널의 상단까지도 굉장히 예뻐 보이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현재 흐름으로 볼 때 비트도 단기적으로 상승의 그림을 그리고 있고 이더도 상승의 그림이 그려지고 있기 때문에 둘 다 비슷한 방향성을 갖고 움직였을 때 둘이 같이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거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.
자, 그래서 마무리를 하자면 어제 예상했던 흐름대로 아주 순항하고 있다라고 보입니다. 1시간 이평선 부셨고 4시간 이평선 부셨고 그 다음에 일봉 이평선이 이 정도에 있는 상태에서 비비러 가고 있는 중이다. 그래서 돌파하고 안착을 해주거나 혹은 그냥 장대로 뚫어버리면 여기 있는 스탑 로스들도 털어가면서 연료를 채워가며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도 됩니다. 전반적으로 다 상승의 흐름으로 단기적인 변화를 만들어냈다라고 보이고, 현재 흐름에서는 보고 있었던 주요 자리들을 차근차근 밟아주면서 계단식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은 굉장히 유의미하다고 생각을 해요. 빔을 쏘고 죽는 게 아니라 차근차근 계단식 상승을 이뤄내면 언젠가는 이 힘을 모아서 한 번의 발산을 만들어낼 거기 때문입니다. 자, 현재 목요일인데 주말이 들어가기 전에 보통 마지노선이 금요일 밤이죠. 금요일 밤까지 장대를 만들어내고 일봉상 22평선까지 또 뚫어내주면 아주 깔끔하게 상방으로 돌려놓고 횡보했을 때 이후에 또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이라고 생각을 하고, 오늘 장대를 뽑으면서 분위기 전환을 잘 만들어내는지 체크해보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항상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잘 보며 힘을 얻고 있다는 말씀 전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